일본 정부는 일본군 성노예제 피해자들에게 공식 사죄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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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본 정부는 법적 배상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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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상하라!
저희는 위안부의 이야기를 듣고 깜짝 놀랐는데요. 그 이유는 끔찍한 범죄를 벌이고 범죄에 대해 무책임한 일본에게 화가 났기 때문입니다.
I'm here today on behalf of the Wianbu to ask Japan's government, not the Japanese people, the Japanese government, to apologize for the atrocities they've done in the 30s and the 40s, and to make sure that we return the spirit and youth of the Wianbu back to them in the form of the apology.
이렇게 긴 시간이 걸리지 몰랐습니다. 언니 동생 하며 서로를 위로하던 할머니들은 세월의 무능 앞에서 하나 둘 세상을 떠났습니다. 하지만 아직 이곳을 떠날 수는 없습니다.
일본은 공식적으로 사죄하라! 일본은 법적으로 배상하라!
1992년 미야자와 전 일본 총리 방한을 계기로 시작된 수요 시위. 당시 요구사항은 7가지. 일본군 위안부 문제 해결을 위한 요구였다. 이후 단 한 번도 쉬지 않고 계속된 수요 시위. 그 중심에는 진실을 알리려는 일본군 위안부 피해자 할머니들이 있었다.
일본님은 10년을 오래도 그런데 조선 사람은 뭐가 맥혀서 할 말을 못하고 할 일을 못해. 어? 뭐 때문에 못해? 우리가 뭐가 맥히냐 너한테.
일본이 강제로 끌고 가가지고 성노예를 만들었으니까 그것이 화가 해가지고 본의 아니게 이 자기가 말을 그려 나옵니다.
할머니들은 회한과 분노의 세월을 털어내는 데 그치지 않고 평화를 외치기 시작했다.
일본인들도 일본어로 바꾸기 위해 한 걸음씩 노력하고 있네. 우리 왠지 힘이 나네.
Your insistence to get your rights back and punishment for those who invaded your dignity gave us the strength to continue our ways in seeking for the justice for those who suffer.
We are inspired by the resiliency and leadership of the Halmonis who have been speaking up and endlessly fighting for the stories to be acknowledged and being hope for other women and men in the world.
진실과 기억의 장인 수요 시위는 남녀노소 국적과 상관없이 하나로 연대해 평화를 이야기하는 교육의 장으로 성장했다. 그렇게 맞이한 1000번째 수요 시위.
우리 이제 휘모리 장단과 함께 하나 둘 셋에 맞춰 평화비 제막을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더 이상의 외침이 없기를 바라는 간절한 희망을 담은 평화비가 세워졌다. 희망과 진실의 메시지를 담은 평화비는 전국으로 퍼졌고 그렇게 일본군 위안부 피해자의 역사는 기억되고 있다. 역사의 기억은 전 세계로 퍼져나갔고 2010년 10월 미국 뉴저지주의 기림비를 시작으로 미국에만 10여 개의 기림비와 평화비가 세워졌다.
Mapadayon kita sa pagpangayo kang hustisya sa mga gobyerno kang Hapon.
일본 정부에게 말하고 싶습니다. 역사를 잊은 민족에게 미래는 없다. 이 말처럼 자신의 역사를 감추고 잊으려고 하는 민족은 더 이상 나아갈 수 없습니다. 잘못된 역사의 반복적인 순환은 일본 스스로가 자신의 나라의 국격을 떨어뜨리는 행동과 같습니다.
Il s'agit d'un combat progressiste pour que soient reconnus des crimes et pour prévenir de nouveaux crimes de ce genre qui pourraient bien sûr survenir à la faveur des innombrables guerres qui sont déclenchées aujourd'hui par les divers impérialismes.
손해가 가깝게 무슨 일이면 20년이 넘게 가깝게 한 번 답변도 안 한다는 게 이게 사람 취급합니까? 사람 취급 안 하니까 이런 일이.
생겨요. 그 힘없는 그야말로 위안부라고 생각하지 말고 내 자신이라고 생각을 하고 한번 다시 한번 얼마나 아프면 저럴까 하는 걸 생각해 봐줬으면 좋겠어요.
다시 수요일. 일본 대사관 앞 평화로에 사람들이 하나둘 모인다. 추위에 발을 동동 구르고 더위에 지쳐 포기하고 싶어도 일본 정부가 사죄하고 배상하는 그날까지 우리는 포기하지 않을 것이다.